실장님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마스크.
왜 공부하는데 방해를 합니까?
응?
왜 제가 공부하는데 방해를 합니까?
공부, 공, 공, 공부를 하고 있냐?
공부를 해야지. 예. <laughs> 아, 어, 뭐요, 뭐요.
오,
깜짝 놀랐어. 핀마이크. 깜짝 놀랐다. <laughs> 아, 복잡하다.
복잡게 그거 뭐, 복잡,
어, 복잡하게 단추가 몇 개고, 와. 어이구야.
그거 하나 가지고,
얘 그거 하나 가지고. 실장님 하나지, 뭐 나는 단추 구멍이 몇 개고, 지금. 와.
뭐 어제 잘 되던데 왜 해요?
아, 뭐, 항상 대비를 해야 되지.
응?
하다가 안 되면 큰일 나니까. 그 실장님이 너무 꼼꼼해가, 남자가 너무 꼼꼼해가 탈이라니까.
하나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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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아. 내 요즘 마이크가 안 하는데 나도 마이크 좀 바꿔. <laughs> 그냥 하는데. <laughs> 이거는 수시로 점검해야 된다, 그죠?
응, 정말.
만일 하다가 안 되면 큰일 나잖아. 예, 그러니까 라이브인데. 그래. 아유. 아이고, 방해만 해서 저는 이제 공부하러 갑니다. <laughs>